어서 오십시오.
네, 축제 공로상. 귀하는 평소 축제에 대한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지역 축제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. 2019년 2월 22일 사단법인 한국축제콘텐츠협회 회장 차정현, 심의위원장 박선우.
축하드립니다. 기념사진 촬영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한민국의 대표 축제인 보령 머드 축제는 정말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방문하는 또 도시로 유명하고요. 네, 우리나라 지역 축제 발전에 기여한 공을 기리기 위해서 이번 축제 공로상의 수상자로 선정이 되신 것 같습니다. 네, 축하해 주실 분 올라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기념사진 촬영 후에 우리 시장님께서 네, 좀 특별한 상이기 때문에 축제 공로상 수상 소감 말씀을 한마디 듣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지 마시고 네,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나머지 분들도 들어가지 마세요. 네. 자, 화이팅!